네, 강프로입니다. 자, DI 한번 보겠습니다. DI가 오늘 지금 현재는 8% 정도 강세 구간에 있고요. 그리고 고가를 따져보면 한 20% 가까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자, 근데 상승한 내용을 보잖아요. 이따가 제가 분봉에 대한 부분을 공개를 하겠지만, 그쵸? 시가의 강세를 보이고 어느 정도 약세를 보였다가 고가 돌파하고 시세를 크게 냈어요. 그리고 나서 뭔가 밀리는 듯한 그런 움직임을 보이잖아요. 여기서 어떻게 잡을까, 그게 아니라 주가가 왜 움직였는지부터 보셔야 돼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신고가를 갔다. 근데 신고가를 갔다는 건 주가가 올랐다는 거고, 올랐다는 건 돈이 들어왔다는 거니까 돈이 들어왔다는 건 이유가 있겠죠. 그게 뭐겠습니까? 반도체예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는 거고, 반도체 종목을 공략할 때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리고 연결되어 있는 움직임에 대해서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오늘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 지금 사도 되는지 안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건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기 전에, 자, 요즘에 하도 입고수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인증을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조회를 계속 누르고 있는데 깜빡거리면서 숫자가 바뀌고 있죠. 저기 이렇게 제가 누르고 있는 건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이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이고요. 그리고 이 화면은요, 키움증권의 자동일지 수익률 비교 차트고, 그리고 1월 2일부터 3월 5일까지 대략 한 두 달 정도입니다. 오늘까지예요. 자, 근데 이 기간 한 두 달 정도 기간 동안 제 계좌 수익률은 105%다. 그쵸? 그리고 제가 계좌 수익률을 까는 건, 그쵸? 여기 손실본 부분까지 다 포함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운 잡아서 종목 하나 잡고 그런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 가지고 제가 뭐라고 있느냐? 구독자분들과 함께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반드시 이해를 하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무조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을 이해가 된다면 아마 나만의 수익 모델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었던 강프로의 10억 만들기 소통방이고요. 지금 구독자분들과 함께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볼 텐데, 자, 보세요. 원래 제가 세 종목 이상 잘 안 하는데 오늘은 5종목이나 나갔습니다. 자, 보세요. 한화투자증권 시장가 매수 8시 49분. 장 시작 전에 시장가 매수해라. 그럼 시가 체결 시키겠다는 소리죠. 그쵸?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그 내용을 보잖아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한화, DI, GST, 사피엔 반도체, 금양 이렇게 진행됐죠. 자, 어떻게 됐는지 내용 한번 볼게요. 한화투자증권. 자, 보세요. 자, 2월 초에 매수하고 매도 한번. 그쵸? 2주 걸리지 않죠? 9% 수익 보고 나왔죠. 이런 부분이 포함돼서 아까 전에 제 계좌 수익률이 만들어진 거고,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매수를 이어가서 오늘 13%대 급등.
뭐 물론 장중에는 더 크게 급등을 했겠지만 고가에 잡을 생각을 아예 버려야 됩니다. 그렇죠? 고가에 내가 정확하게 잡아서 매도하겠다 이 생각만 버리더라도 내가 뭐 장기 보유하거나 그럴 상황이 아예 없어집니다. 근데 이게 어떤 종목이에요? 신고가 종목이죠. 이런 종목을 매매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자, 그리고 그 밑에 DI, 지금 이야기를 드리는 DI인데 오늘 시가 매수한 내용이 있죠. 아직 보유 중입니다. 원래 매도가 되면 S로 이렇게 딱 찍혀요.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분봉 타점도 공개를 해드릴게요. 자, 조금 확대해서 보면 이런 식으로 매매 진행이 됐죠. 시가 매수 떨어졌죠. 올라가는 거 보고 다시 매수해서 추가적인 상승세 아직까지 보유 중. 근데 만약에 고가에 못 팔았네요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당연히 고가에 못 팔죠. 이거 제가 장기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잖아요. 그러면 아마 놀라실 겁니다. 그쵸? 어디서 걸렸는지 딱 보이죠? 고가를 잡을 생각을 하지 말아라. 어느 정도 여기서는 저항을 받겠지 생각을 하더라도 고가에 잡을 생각은 하지 마세요. 그쵸? 고가에 잡을 생각을 하다 보면 내가 진짜 큰 시세를 놓치기 마련이고, 그리고 저가에 잡을 생각을 하다가 장기 보유하는 사람들 진짜 세고 셌습니다. 자, 그래서 진짜 중요한 부분은요, 매매를 내가 하는 방식, 즉 어느 타점에서 공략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뭐 GST나 그런 종목들도 있는데, 자, 오늘은 그 매매한 종목들이 많아서 제가 딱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서 매수하고, 그리고 뭐 매도 한번 잡혀 있죠. 매도 한번 잡고 7% 수익 보고 나왔고요. 그리고 또 매수하고 오늘까지 매수해서 20% 수익을 보고 전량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매매를 하기 위해서 어떤 종목이에요? 신고가 종목이죠. 반도체입니다. 지금 저는 반도체를 계속해서 순환매를 돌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제가 신고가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고, 그런 부분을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소통방에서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래 제가 한 1000분 정도까지만 입장을 받으려고 했는데 입장 인원이 너무 많아요. 저 무료로 진행해서 그런가 봐요. 자, 그래서 조금씩 더 받고 있습니다. 어차피 저가 이거를 하는 목적이 채널 성장을 위해서거든요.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저는 신고가 매매만 하고 있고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대로 종목과 계좌 인증을 모두 끝냈습니다. 뭐 요 정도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DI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 내용부터 볼게요. DI의 재료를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자, 요 내용인데 이거 그냥 네이버의 뉴스 공시 탭입니다. 자, 보세요. DI HBM 장비 납품 기대 AI 반도체 value chain 다크호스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다 그래서 한미 반도체처럼 올라갈까요? 좀 그러기는 어렵겠죠. 한미반도체처럼 가려면 엔비디아가 움직일 때 처음부터 따라 붙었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지금 엔비디아가 1년 이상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은 뭘 봐야 될까요? 시장의 주도주는 반도체 쪽에 있죠. 즉 시장의 돈이 반도체 쪽으로 다 흡수되고 있다는 건데, 그 과정에서 엔비디아의 가격 부담이 어느 정도 있는지 그 부분을 먼저 파악을 해야 돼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한 정확한 내용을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그쵸? 아까 전에 뭐라 그랬어요? 제가 고가 잡지 말라 그랬죠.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엔비디아가 추세를 이탈했다는 느낌이 들 때까지 또는 어느 정도 의미 있는 음봉이 나왔다고 생각될 때까지는 반도체에 대해서는 내가 물리더라도 간다. 그렇죠? 물리더라도 간다. 그런 과정에서 내가 물렸을 때 손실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돼요? 시세의 초입 구간, 즉 큰 시세가 나오는, 대시세가 나오는 주도주군의 파악이 먼저 되어 있어야 되고, 그런 부분을 이해하려면 주식시장에서 유일하게, 사실 저는 요 내용이 한 10년 뒤에도 20년 뒤에도 같이 통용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주식이 만약에 선반영이 되지 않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보는 대로 엔비디아의 지금과 같은 시세, 그런 부분이 안 나옵니다. 그리고 DI의 오늘, 그쵸? 뭐 지금 또 저가 찍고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DI의 오늘 시세, 그쵸? 18%까지 올라가는 이런 시세, 이런 시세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쵸? 자, 생각해 보세요. 지금 봤더니 실적이 좋아. 주가 올리자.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누구는 모르는, 즉 세력들도 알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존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즉 미래 가치를 반영하면서 주가가 먼저 올라가는데 우리는 고가 잡지 말고 저가 잡지 말고, 그쵸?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자, 제가 아까 전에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하고 같아요. 제가 DI만 매매한 게 아닙니다. DI 가지고 제가 오늘 시가에 공략해서 뭐 지금 현재 한 6% 정도 수익 구간에 있어요. 그리고 실제 시세는 9% 정도까지 올라와 있고. 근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네패스 아크 같은 경우에도 AI 반도체 쪽과 엮여 있다고 보면 되고요. 정확하게 제가 2월달 저 신고가를 돌파하는 구간에서 매수를 이어갔고, 그쵸? 이날 상한가 그 다음날 매도해서 어떻습니까? 일주일이 채 걸리지 않는 시간 동안 32%의 수익을 먹고 나왔습니다. 그쵸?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HLB, 굳이 반도체뿐만이 아니더라도 보세요. HLB 바이오 종목이죠. 어떻습니까? 매수, 매수, 그 다음날, 그쵸? 한 4일 정도 기간 동안 31% 수익 보고 제가 매도한 것보다 올라갔는데 이 구간에서 다시 매수해서 추가적으로 수익을 보고 있죠. 추세가 유지되는 한 나는 계속해서 매수한다. 즉 강한 종목이 더 강하다는 그 단순한 논리를 적극적으로 이용해서 내가 매매에 활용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려면 가격에 대한 판단이 되어 있어야 되고, 가격에 대한 판단이 만약에 되게 되잖아요. 그러면 진짜 시장의 돈은 뭐 전체는 아니겠지만, 그쵸? 언제든지 내가 가진 만큼의 자금을 끌어다 쓸 수 있어요. 이거는 제가 장담해 드리겠습니다. 모두 그런 부분을 생각해서 매매를 하는 거 아닌가요? 그쵸? 오늘 DI가 올라갔다. 근데 올라가서 고가 매물 맞고 상한가도 안 가고 내려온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왜 올렸냐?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DI를 보고 이야기를 하더라도 HBM 관련된 새로운 주식에 계속 붙을 수밖에 없는 게 하이닉스가 빠지나요? 안 빠지잖아요. 그쵸? 근데 DI는 단기적으로 하이닉스를 따라잡아야 되죠. 그러니까 급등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게 순환매의 원리입니다. 그쵸? 그러면 하이닉스가 올라가는 이유는 뭔가요? 그쵸? 앞을 반영하니까. 하이닉스 실적 안 좋은 거 다들 아시잖아요. 굳이 보여드릴 필요 없죠. 그리고 다른 반도체 종목을 보더라도 예를 들어서 뭐 가온칩스, 그쵸? 어떻습니까? 1월 달에 시장 안 좋은데도 계속해서 매매를 해서 6% 10% 수익 보고 나오지. 그 뒤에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부분이 있었지만 예를 들어서 이때는 제가 조금 아쉽다고 생각은 하지만 코리아 FT 같은 거 보잖아요. 이 구간에 2월 초 들어서 제가 다 매매를 한 거예요. 코리아 FT 오늘 내리죠? 오늘 그냥 매도할 겁니다. 큰 수익 없이 나올 거예요. 근데 고가를 내가 생각한다면 여기서 매도할 수 있어요? 못 하잖아요. 근데 애초에 2월 초에 제가 신고가 구간 공략해서 몇 프로? 28% 수익을 내고 이미 나왔다고요. 시장은 이런 식으로 모든 그 시세 그리고 좋은 부분을 시세가 앞당겨서 반영을 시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돼요. 여기서 단순히 DI에서 어떤 테스트 장비를 만들고 있는데 그런 부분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에서 굉장히 호평을 내렸고 그쪽으로 납품이 어느 정도 규모로 들어갈 수 있다더라, 이런 얘기를 한다고 그게 중요하겠습니까? 그게 돈이 될 수 있는 정보가 될까요? 그게 아니라 이런 내용으로 인해서, 자 보세요. HBM 장비 납품 기대. 근데 DI는 어디예요? 반도체 웨이퍼 테스트 장비입니다. 그렇죠? 테스트 공정에 필요한 장비를 납품할 가능성이 크다는 증권사 분석이 주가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보인다. 이게 앞으로 좋아질 수 있으니까 주가가 먼저 올라간다. 근데 제가 매매하기 전까지 어떻게 됐어요? 정확하게 신고가를 만들고 한번 쉬고 돌파 확인하고 매수해서 오늘 수익 구간에 들어가죠. 오늘 그냥 빠질 수도 있고 내일 들어가서 음봉 딱 떨어뜨릴 수도 있어요. 종가상 빠지면 저는 그냥 매도하고 나올 겁니다. 그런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고, 그런 부분을 아까 전에 제가 어디서 한다는 거예요? 10억 만들기 소통방에서 진행을 하고 있다. 진짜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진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쵸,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원래 제가 이거 1000분까지만 받고 안 하려고 그랬거든요. 그쵸? 인원이 너무 많아지면 좀 그래서. 근데 인원이 너무 많고 어차피 저는 그 채널 성장이 목적이라서, 그쵸, 채널만 키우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가격 변화의 원리, 왜 이런 변화가 있는지 그 내용이 궁금해야 정상입니다. 자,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DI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준비를 해놨는데, 단기 아까 전에 제가 뭐라 그랬나요? 2주라 그랬죠. 2주. 2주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안 됩니다. 2주 동안 내가 물려있다? 그러면은 매매가 잘못된 거예요. 그거는 그냥 빼도 박도 못하는 잘못된 매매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2주 안에 수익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가격을 잘 정해야 된다. 그쵸? 가격은 뭐라 그랬어요? 신고가와 선반영, 이 구조에 대한 부분. 그쵸? 이 내용도 제가 무료 공개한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DI, 자, DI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DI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반도체 종목을 지금부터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상세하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 정리 한번 할게요. 주식은 앞을 선반영한다. 그 앞이 뭘까요? 좋아지는 부분. 그러면 그 좋아지는 부분에서 중요한 게 뭘까요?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에서, 그쵸, 가격이 먼저 간다는 거죠. 그러면 올라가는 종목이 더 강하다는 흔한 주식시장의 통념이 맞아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구간에서 지금 상황에 대입하면 어떨까요? 지금 강한 종목이 3, 4, 5월 달에 주도주가 된다. 그러면 강한 종목을 매일매일 체크를 해야겠죠. 그런 부분을 어떻게 봐야 되고 어떤 식으로 내가 계속해서 연결지어서 매매를 해 나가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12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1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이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21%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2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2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21%, 그쵸? 대략 3에서 4일 동안 20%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HLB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30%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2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1월 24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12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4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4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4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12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HLB처럼, 그쵸, 31.9% 걸린 시간은 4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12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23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10,000원부터 60,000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